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시간 주셨사오니 주님 말씀 앞으로 나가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주의 뜻이 온전히 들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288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2장 28절 29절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바울이 표면적 유대인은 유대인이 아니고 표면적 육신의 할례도 할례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유대인이 그냥 여기서 말하는 유대인의 의미는 혈통상의 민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택함을 받은 백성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하나님께 택함을 받는 것은 혈통적인 부분이나 또 의식, 할례와 같은 의식에 따라서 결정되는 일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택함 받았다는 사실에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이 자기 민족의 특성이라 여겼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택함을 받은 백성이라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을 때는 누구보다 혹독한 벌을 받았음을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이미 보아 잘 알고 있습니다. 본인들은 겪은 역사인데도 이것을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이 부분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가 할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의 회중에 들어갈 때 이방인이라도 할례를 받고 그 회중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태어난 지 8일 만에 받는 할례, 또 이방인이 유대인의 회중에 들어오게 되면서 받게 되는 이 할례가 구원받은 자의 표식처럼 인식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것도 의미 없다고 말합니다. 택함받은 자의 징표는 이런 의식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교회에서 이런 것들이 유행처럼 번진 적이 있습니다. 당신은 언제 구원받았습니까? 당신은 몇 년도 몇 월 며칠에 구원받았음을 알고 있습니까? 이렇게 대답을, 날짜를 얘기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잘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또 어떤 사람들은 왜 자기가 구원받은 날짜도 모릅니까? 라고 그렇게 말했고, 또 구원파에서 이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일반 교회들도 여기에 영향을 상당히 받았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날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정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의 확신은 가지고 있어도 확정은 할 수 없습니다. 그 확정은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에서 이 확신을 확정이라고 판단하게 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보기에 무언가 표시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에 대한 어떤 확실한 변화 시점을 내가 판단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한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를 구주로 모시고 내 삶이 지금 달라져 있는가 아닌가가 중요한 것이죠. 사람의 변화라는 것이 외형적으로 한 번에 이루어지는 듯 보여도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시점이 언제인가라는 걸 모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그 다음날부터 바로 완성형의 인생을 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제 같이 살아오던 일들이 있는데 오늘 아침에 다 송두리째 바뀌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일어나는 작은 변화를 감지하게 되고 그걸 가지고 내 삶 속에 적응시켜 나갈 때 이게 언젠가부터 나의 삶이 되어가는 것인데 그걸 가지고 딱 뒤집어진 날을 정한다라는 것은 마치 이스라엘 사람들이 할례 받은 날을 딱 내가 구원받은 백성이 되는 날로 정하는 것과 똑같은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바울도 이 부분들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29절 보시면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바울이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이유는 기준이 전부 하나님에게 맞추어져 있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의식하기 때문입니다. 이면적 유대인이라는 말은 표면이 아닌 그 다른 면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면이라는 것이고, 이건 육신의 혈통 같은 것도 아니고 할례와 같은 징표나 우리가 외형적으로 가질 수 있는 어떤 고백에 따른 증거의 표시, 내 인생에서 확연히 달라진 어떤 날, 이런 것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오시고 내가 하나님을 받아들이면서 어느 날부터 그것을 깨닫기 시작하게 됐을 텐데, 그렇다고 해서 이 부분들이 눈에 두드러지는 표식이라고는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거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에 맞추어서 살아가는 것이면 충분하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자기가 유대인인데도 불구하고 겉으로의 표식이나 혈통의 특징 같은 것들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있습니다. 진짜 유대인은 내면에 그리스도의 표시를 가진 사람, 자기의 영이 그리스도에게 온전히 의탁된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교회에서 여러분 목사요, 장로요, 권사이면 구원받은 표식을 따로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세례 증서가 우리에게 다 있지만 이 세례 증서가 내가 구원받은 날이라는 표시 아니죠. 그런 거 아닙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세례를 받게 되고 그 증서를 내가 구원받은 자라고 가지고 있는 것이지, 이 종이가 표식은 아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직분이 표식은 아닙니다.
아무리 목사요 장로라도 실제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 못하면 나는 구원의 증표가 없는 사람이 되어버리는데, 우리가 이런 걸 가지고 아, 그래도 나는 이 정도 직분에 있으니까 구원받은 자가 틀림없다라고 하면 그날부터 착각에 들어가면서 바리새인 서기관들처럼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제일 주의해야 할 일이 사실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겉모양이 아닌 내면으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항상 진심이기 위하여 최선을 다해야 하는데 이것이 우리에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선하지 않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의를 추구하고 싶은 욕망에 계속 사로잡히기 때문에 그렇고, 또 우리는 무엇이든지 익숙하여지면 그 다음부터는 자극이 줄어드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처음에 교회에 나왔을 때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뜨거운 기쁨과 감격이 항상 똑같은 수준으로 유지가 안 되는 사람들이 우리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나아가려고 하고 내 마음이 하나님과의 거리가 있는지 아닌지를 항상 살펴보아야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삶의 부족한 부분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계속 채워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번거롭게 이걸 하면서 평생을 살아야 하나? 그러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한계가 뚜렷하여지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을 정녕 기뻐하고 하나님을 알게 되었던 것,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던 것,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안목으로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던 것, 그날부터 내 인생은 너무도 특별하고 소중해졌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이 일들은 앞으로도 우리에게 충분히 기쁘고 즐거운 일, 내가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어떤 호기심보다도 더 신비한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되는 일, 그런 일이 됩니다. 여러분이 매일 새벽마다 기도하러 나오는 것이 여러분 스스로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이 채워져 가니까 나오는 것이죠. 내가 새벽 기도를 열심히 나오는 것이 내 인생에는 아주 중요한 규칙이니까 내 스스로를 위해서 지켜야지, 그 단계를 넘어서니까 이게 가능한 겁니다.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시는 여러분은 앞으로도 항상 내가 구원받은 자라서 이것을 즐거운 마음으로 감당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늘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앞에 주어지는 삶의 모든 내용들도 여러분의 마음의 진심을 가지고 지금처럼 그렇게 다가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율법이 아니라 복음으로, 할례가 아니라 내 마음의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되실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유대인들처럼 외형적인 조건과 또 여러 가지 징표들을 중요하게 여길 수밖에 없는 사람이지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어떤 태도가 있어야 하는지를 알려주심에 지금까지도 즐거운 마음으로 감사하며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마음을 지켜주시고 혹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살아계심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항상 우리에게 진심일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통하여 살아가는 삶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항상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